지금 여호수아의 키워드는 정복과 정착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갔을 때 그 본토의 반응이 어떠했느냐. 여리고가 정복당하고 아이성이 정복당한 이 일을 듣고 반이스라엘 군사 동맹을 결성했다라고 하는 동맹의 내용을 일 절과 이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기브온 주민들이 화친을 요청해 옵니다. 언약을 받아낸 이유가 하나예요. 여호와의 이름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의 명성을 듣고 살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계약을 받아낸 거예요. 언약을 체결한 거예요. 이제 기브온 거민들의 언약의 표징으로는요, 여러분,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제단을 위하여 물을 길어오고 나무 패는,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게 되는 이것이 언약의 표징이 된 겁니다. 듣고 어떻게 반응했느냐? 반이스라엘 군사 동맹으로 화평의 언약을 위해 나왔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때 십 장에 보시면 또 들음의 문제가 또다시 나옵니다. 이렇게 기브온이 화친한 내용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기브온을 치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때 기브온 주민들이 호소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참전하게 됩니다. 지금 십 장 십사 절 세 번째 줄에는 여호와께서 싸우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니, 기브온 거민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개입하신 전쟁. 그래서 어떻게 해요? 큰 우박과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췄다는 거예요. 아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들이 살려고 오직 한 가지 목적으로 속임수를 통하여, 꾀를 통하여 평화의 언약을 받아냈잖아요. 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여러분, 이게요, 언약 안에 들어온 능력입니다. 들음에 상반된 결과입니다. 들은 것은 가나안 왕들도 들었습니다. 남부의 아모리 다섯 왕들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듣고 반응한 결과는 전혀 달랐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여호수아의 말씀의 사인은 그 언약 안으로 떨어진 자가 되거나 멀어진 자 되지 말고 라합의 가정과 기브온 거민이 되라고 우리에게 사인을 주시고, 그 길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사는 길, 생명의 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